안녕하세요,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치비타 디 반뇨레조에 대해서 여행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비타 디 반뇨레조를 가기 위해선 저희처럼 차 렌탈을 하시거나 여행사 패키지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가기엔 너무나 힘든 곳이기 때문이죠. 로마에서 가는 길은 막히지 않았고 구글 시간대로 걸렸습니다. 저희는 위에 표시된 장소에 주차를 했습니다. 치비타 입구와 가장 가깝고 ZTL존은 아니었습니다. 주차 요금은 기계에 동전을 넣어서 주차권을 뽑는 방식이었습니다. 주차를 하고 나니 저 멀리 목적지가 보이네요. 매표소까지는 이렇게 조금 걸어 내려가야 합니다. 이 작은 곳이 매표소입니다. 19년도 5월 요금 기준으로 인당 5유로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조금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 바람이 꽤 부네요. 드디어 다소 이 긴 입구를 지나게 되면 고대하던 치비타 디 반뇨레조의 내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엔 모든 것들이 이 영상들처럼 중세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중앙엔 이런 넓은 광장도 있었고요. 종탑도 있었네요. 외곽으로 가면 전망을 내려다볼 수 있는 스팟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라오신 김에 식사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please.